안녕. 저번에 같이 무지개도 그리고 꽃도 그렸던 손여원이에요. 오늘은 무지개를 그려볼 거예요. 아니, 여기 풍경을 그려볼 건데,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그럼 먼저 저는 이제 연필을 쓰지 않고 볼펜을 쓰기로 했어요. 여러분들 연필로 해도 돼요. 그럼 여기 풀하고 일단 배경을 그려줄게요. 볼펜이 처음에 잘 안 나와가지고 지금. 지금 볼펜으로 땅을 그리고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나오네? 잘 나온다. 지금 풀 그리는데 오래 걸려요. 풀이 이 정도밖에 안 됐어요. 지금 얼마큼 됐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됐어요. 잔디는 거꾸로 되는 거겠지. 잔디를 다 그렸는데요. 잔디가 지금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 네잎클로버 이런 걸 그려볼게요. 꽃도 그렸어요. 여기다 사람들 그리고 막 그럴 거예요. 풀밭에 민들레? 민들레.
이거 지금 민들레 그리는 건데 민들레를 잘 못 그려가지고 이렇게밖에 못 그리겠어요. 잘 그리는 사람은 직접 똑같이 그리세요. 여기다가 옆에 꽃도 그려줄게요. 선. 꽃도 이렇게 꽃이 됐거든요. 이제 여기다가 메이클로버를 네 장이나 세 장 그려볼게요. 반대쪽에다가 해야겠다. 메이클로버 네 잎이에요. 네 잎인데 저는 지금 너무 자리를 크게 해서 다섯 장을 그렸어요. 꽃같아. 꽃같이 그렸네요. 지금 저는 메이클로버가 네 장이어야 되는데 지금 자리가 많아가지고 다섯 장을 그렸거든요. 메이클로버. 이제 여기다가 아이나 뭐 이런 걸 그려볼게요. 머리카락은 맨 마지막에 그려줄 거예요. 엄마 아빠고 아빠 남자로 엄마 여자로 해주세요. 저 지금 동생 옷을 남자인데 잘못 그려가지고 여자로 하기로 했어요.
애기 다리가 너무 붉은가? 이렇게 그리지 마세요. 너무 이상해요. 누나 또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려주세요. 이렇게 두, 두 줄을 그리지 말고 너무 붉어요. 이렇게 그려주세요. 나이를 그려, 나이는 안 써도 되고 동생하고 나만 쓰세요. 물론 위에 이름도 써주세요. 어, 누가 봐서 모를까봐 그렇게 해주시고 저 알림장 하나 다 썼어요. 저쪽에 하나 다 썼거든요. 어? 엄마? 엄마는 크니까. 엄마? 왜 세 명이 여자로 했는데 둘이 애기를, 애기 남자여야 되는데 저희가 네 가족인데 동생하고 아빠가 남자, 저하고 엄마가 여자거든요. 근데 지금 동생 옷을 치마 모양으로 그려가지고 처음, 처음 이렇게 그려가지고 여자로 하기로 했던 거예요. 어머. 발을 작게 해야겠는데? 아빠가 제일 커야 돼가지고. 아빠? 네모나게! <laughs> 몸통을! 아빠가 너무 날씬한데. 아빠! 여러분, 아빠가 너무 날씬해요. <laughs> 너무 날씬하는데? 어머, 여기 되게. 아빠가 너무 이상해요, 여러분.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지저분해? 내 머리카락을 그려줄게요. 머리카락은 마음대로 그리세요. 근데 이 머리 이렇게 해도 되나? 볼펜으로 이렇게 색칠해도 되나? 여러분, 연필로 하고 있으면 머리카락 연필로 색칠해주세요. 저 이 볼펜으로 했더니 너무 이상해요. 잠깐만요. 머리는 연필로 그려야겠어요, 아무래도. 너무 이상해가지고 지금. 이상한데?
이걸로 할게요. 연필 이만한 걸로 그려줄게요. 머리카락이 이상해가지고 지금. 자, 미리 줄여주지. 아니야! 길게, 길게. 이상해가지고. 여기다 이따 갈색빛을 내줘야 된다. 아니다. 왜 다들 앞머리가 없지? 앞머리를 조금씩 그려줄게요. 엄마가 앞머리가 되게 긴데 엄마는 머리 올리고 다녀가지고 앞머리가 잘 없어요. 아빠? 머리가 너무 짧은가? 여러분, 아빠가 이상하게 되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아빠가 이래요! 저희 아빠는 앞머리가 없어서 이렇게. 아빠 안경? 안경? 너무 이상한가? <laughs> 너무 이상해요, 여러분. 안경을 그리지 말아야겠어요. 안경? 안경 지우라, 지우개. 안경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지금. 어디다 뒀더라? 그냥 안경 씌워줄 텐데 안경이 너무 웃겨요. 여러분, 여러분들 안경을 그리지 마세요. 지금 이제 끝나야 될 시간이 거의 다가와가지고 빨리 끝낼게요. 이제 머리카락을 색칠해줍시다. 저희들은 머리 색깔이 각각 다 달라가지고 저는 머리가 약간 갈색빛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예쁘, 예쁘단 소리를 아는 사람한테서 많이 들어요. 엄마, 할머니한테 되게 많이 들어.
머리가 너무 이상한가 아빠가. 옷도 이따 색칠해줄게요. 약간 저는 검은 빛을 내줘야 돼요, 많이. 갈색 빛이긴 하지만 검은 빛을 많이 내줘야 되는데. 지금 갈색이 없네요. 자, 이제 끝나야 될 시간 다 돼가니까 빨리 마칠게요. 저 지금 빨리 그려야 돼요. 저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옷만 칠하고 끝낼게요. 여기 몸, 몸 색깔하고 파란색? 어머, 여러분 아빠 옷이 이상한 색깔 있어. 살짝 저쪽에 있는데 이제 빨리 칠하고 끝낼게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십오 분 해야 되는데 저 벌써 늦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벌써 늦었거든요. 저는 이거 할 시간이 조금씩밖에 없어가지고 빨리 끝내야 되는데. 여기 티셔츠 색깔 동생 거를 안 칠했으니까 바지하고 이런 건 다 회색으로 해야겠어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이만큼만 할게요. 안녕.